다들 같이 나이를 먹어가는 거야. 나도 주먹밥 시켰는데. 짠. 불닭 마요
잠시만.
우와!
주먹밥에 편백찜.
우와, 주먹밥이 불닭 마요야?
짠. 청하. 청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애기 청아.
별빛 청하. 아니, 허예나가 맛있다고 해서 시켰는데 허예나 다른 거 시킴.
바로 피리 불어버리기.
난 저거 안 먹지, 저건 음료수인데.
허.
너니까 먹으라고 한 거지, 너 나가니까. 그래가지고.
야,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마셔?
자, 얘들아,
아이, 뭔 말이라. 자, 한마디씩 하자.
이천이십오 년도도 다들 고생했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다들 건강하게 아프지 맙시다.
건강하길.
아프지 말고.
자, 다음 예나.
얘들아, 새해 복 많이 받고, 아프지 말고, 돈 많이 벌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자, 이하 동문.
땡지.
이하 동문.
이하 동문 죽는다.
<laughs> 짠!
자, 시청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짠! 짠!
짠.
감사합니다.
다들 짠!
첫 잔은 원샷이겠죠?
음, 맛있다.
저 짠만큼은
음, 오, 차갑다.
으,
우액?
으,
우액 누구야? 저거 뭐 하시고?
맛 없어.
원래 청 안 쓰는데 뭐지?
으,
근데 오징어 순대에서 약간 카레 맛도 나는 것 같아.
야, 애기야, 그거는 삼 도인가 사 도인가야. 왜 이럴까, 진짜?
야, 이거 진짜?
어, 그거 진짜 그냥 베이비 술인데?
칠 도네, 칠 도.
음?
어?
그래?
마원 이러고 있다?
그게 질도라고, 그게?
칠 도래. 아, 나 진짜 과음하는데?
그게?
너 괜찮겠어? 너 치사량 아니야? 치사량?
아. 야, 청아 왜 이렇게 세?
예?
아, 나 이슬톡톡 먹을걸.
예?
<coughs> 아.
그건 아니지.
응. 눈 진짜 개빨개졌다.
근데 이번에 소주 마시면서 느낀 건데 생각보다 잘 안 취해.
응.
얼굴 빨개지고.
나 맞아.
나 약간 나이 먹으니까
나도.
응.
나도 그래.
술을 취할 때까지 먹은 적이 진짜 거의 없어서 고주망태 될 때까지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응?
야, 우리 날 잡고 고주망태 될 때까지 먹어보자. 나 고주망태 될 때까지 먹은 기억이 진짜 어, 얼마나 오래된지 기억도 안 나.
그러게. 응?
두 병 마시면 가지 않을까?
근데 나 두 병 마셔도 안 갔었어. 그때 깨방이랑 합방했을 때 두 병 마셨거든?
아, 그때 일 대일 합방했을 때?
응. 근데 그때도 거의 맨정신으로 택시 타고 집 갔어.
근데 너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많이 마셔봤을 거 아니야.
나 어렸을 때 주량 몰랐을 때
응.
거의 한 다섯 병? 이렇게 먹었었어.
<gasps> 나, 응.
근데 내가 나 막 횡단보도 기어다니고 그랬어.
<clears throat>
네 발로 기어다니고 막 그랬어.
에? 아니, 내가 어렸을 때 길거리에서 그렇게 다니는 여자애들 보고 으, 커서 후회할 텐데.
야, 그게 네 친구야.
<laughs>
그게 나야, 임마.
바로 토, 토해.
너네는 근데 술병 난 적 있어?
응.
어, 앙크.
진짜?
응.
난 술병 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
술 안 마시니까.
야, 너는 술병 날 수가 없어.
응.
야, 너는 저거 무슨 스파클링 머시기 거시기를 저거 한 병을 다 안 먹는데 술병이 어떻게 나?
너는 그거, 먹, 그거 먹고 술병 나면 그냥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응.
야, 술은 근데 몸에 안,
야, 언제 한번 정수희 술 겁나 먹이고 싶어.
술은 몸에 안 좋아, 얘들아.
그거
야, 우리 언제 날 잡아가지고 고주망태 될 때까지 먹어보자.
그래?
싫어.
그럼 김땡지 무릎에 토해야지.
<laughs>
아, 예? 야, 그럼 내가 이렇게 손으로 받아가지고 후루룩 할게.
어차피 애들 그만큼 안 마시잖아. 왜?
후루룩.
아, 진짜 싫어!
비둘, 비둘기 밥.
아우, 더러워.
비둘기 밥이다, 비둘기 밥.
아우, 더러워.
아, 진짜 싫어.
<clears throat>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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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러분들도 짠! 이십육 년도에도 잘 부탁해, 얘들아.
잘 부탁해.
여러분.
잘 부탁해. 다다 오라버니 기다릴게요.
아.
다다 오라버니 기다려도 되나요?
아. 야, 누가 별빛 청하 먹으라 그랬냐? 칠 도인데, 이거?
왜 마, 너무 맛있어?
나다.
아니, 너무 맛없어. 맛없고 너무 세.
야, 별빛 청하가 세다고? 아, 예?
왜 뭐가 세?
하.
아, 예?
소주보다 센 것 같은데, 느낌이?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소주가 좀 더 괜찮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
What? 미쳐, 미쳐, 진짜. 쟤는 소주 맞으면 한 잔 마시면
야, 근데 그게
아니 청아 너가 고른 거다.
간다고.
인정.
해?
별빛 청하는 무려 칠 도예요. 칠 도. 소주가
알겠어요, 애기씨.
나 맥주 이제 한 두 잔 분량밖에 안 남긴 했어.
인생 쓰다.
짠.
인생 써.
짠.
잘못, 잘못했습니다. 해, 애기야.
<laughs>
사과해.
싫어.
<laughs> 어제 수희씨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안 마셨어.
아, 예?
응.
맥주도 아는데 뭐 어때?
야, 몸도.
취하고 수희씨 빼고 칼바람 하면 또 우는 거야. 왜 나 빼고 칼바람 하냐고.
나 몸, 야, 나 몸도 빨개졌어.
이러면서. 나는 나 빼고 칼바람 하는 거야.
야, 쟤 몸도 빨개졌대. 야, 찌찌 사진 찍어서 보내.
에?
비트야. 비트 새해 복 많이 받아.
비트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보여주자.
뭘 보여줘? <laughs> 뭘, 뭘 보여줘요?
<laughs> 얼굴, 아, 예쁜 얼굴.
뭘 보여줘요?
예쁜 얼굴.
안 돼. 보여줄 수 없어. 까꿍.
뭐가 까?
아, 왜요? 아, 저 솔직히 저 여기 있는 세 명은 이미 알몸을 다 노출한 상태라서 상, 뭐 별 감흥이 없어요.
비트야, 이십오 년도 고마웠어.
저희 셋 다 이미 몸을 다 본 사이인데 뭐 여기서 더 본다고 뭐 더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
새해 복 많이 받아.
그거 보면 좋지.
야, 우리 부산 갔을 때 기억 안 나? 서로 가슴 평가해주자면서 훌렁 한 다음에 야, 야, 내 가슴 어때?
쪼물, <clears throat> 야, 우리 막 쪼물딱거렸잖아.
이러고서 서로 네 명 다 훌렁 한 다음에
쪼물딱.
찌찌 파티.
쪼물딱쪼물딱 했잖아 우리.
그래. 그래. 뭐가 부끄러워.
말음.
근데 웃긴 거 여러분 진짜 네 명 다 촉감과 질감과 모양이 틀려요.
맞아요.
땡지 거는 말랑말랑 한 손에 갖다 줘.
수희 거는 풍만. <laughs>
땡지 이렇게 꽉 차. 이렇게 말랑말랑.
수희 거는 풍만 해가지고 수희가 진짜 리얼 액체 슬라임이에요.
아니야! 수위권은, 수위권은 말랑말랑.
<laughs>
수위께 말랑말랑.
근데 수희가 카르텔 중에 살이 제일 연해.
다 닦어. 다 닦어. 한 잔
연두부 같아.
쟤는
연두부.
남았지?
제 엉덩이도 말랑말랑.
순두부. 인정. 원래 다 다르냐고요?
너네 다, 너네 다 말랑말랑이야.
아 근데 원래 다 다르죠? 여러분 원래 살성은 다 달라요.
개웃겨.
여러분 애들 거 만지고 싶죠? 제가 대신 만져드릴게요. 이- 나중에 가가지고.
여러분 저는 시신경을 판매하겠습니다. 제 시신경 사실 분. 제 시신경에 데이터가 다 들어있거든요.
아 너무 웃겨.
우리 너무 지금 아줌마 같아.
얘들아 미안한데 우리 아줌마 맞아 서른하나야.
뭘 아줌마야, 우리. 우리 뭐 결혼도 안 했는데 왜
아니
야 근데 내가 편의점에 맥주 사러
아줌마야.
이제 천 개야 한 잔에.
갔는데 당연히 민증 검사하더라.
응.
야 나도 아까 맥주 시켰는데
응.
민증 검사를 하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그건 절차야.
그래. 야 절차가
그래?
그런 건
아니라 그것도 약간 늙어 보이면 그냥 뛰어넘어 원래 은하야.
그래. <clears throat> 야 다 큰 어른분 나와서 받으면 바로 주지.
아니야, 다 해. 지금 특히 오늘, 야, 오늘 일월 일일인데 다 하지, 당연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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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애들. 아유, 귀요미들 진짜.
인생 쓰다.
그니까.
섹스라고요?
네?
<laughs> 야 근데 김땡지가 진짜 변태야. 인생이 쓰다고 야쓰가 아니라.
아.